네, 안녕하세요. 요리할레오입니다. 오늘은 드레싱 만드는 거 보여드릴 건데, 전에 클래식 비네그레트도 만들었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클래식 비네그렛은 제가 1대5라고 했잖아요. 이렇게 눈금이 있는 것도 병을 판매를 하니까 이런 거 구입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50ml 넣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간단하네. 이거 있으니까 쉽네요. 그 정도 300ml 양이면 얘는 티스푼으로 하나 듬뿍 퍼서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화이트 와인 비네거. 오늘 작가님한테 쏘는 거야 이거. 집에 드레싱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50ml 먼저 넣을게요. 근데 이렇게 정해놓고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늘 얘기하잖아요. 레시피가 없다고 나. 그러면 안 되는 걸 수도 있는데 레시피 없어도 요리는 하니까. 얘를 150까지 붓고요. 나머지 150 엑스트라 버진으로 채울게요. 디종 머스타드 티스푼 정도 하나. 요거를 만들어서 팔아달라는 분의 요청도 있었어. 이것도 귀찮은가 봐. 이거는 해 먹어야지 좀. 아니, 나야 뭐 팔면 돈 벌고 좋지만. 끝. 이 드레싱은 만들어서 냉장고 보관하시면 안 돼요. 올리브오일이 그 냉장고 안에서 굳어버리면 다시 녹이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들락날락 하다 보면은 맛도 변해. 굳이 냉장고에 넣으실 필요 없이 이 정도까지 큰 병 쓰지 않으셔도 얘보다 한 반 정도 되는 거 사용하셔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나 열흘에 한 번 정도 만들어 드신다고 생각하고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드레싱이긴 하지만 소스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, 생선구이나 돼지고기, 닭고기 같은 거 구워서 소스처럼 뿌려 드셔도 돼요. 냉장고에 보관해서 뭐 몇 달씩 두지 마시고, 우리가 보통 보면 소스나 드레싱은 사서 끝까지 먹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. 냉장고 들어가 있으면 더 하거든요. 가장 잘 보이는 데다 빼놓고 자주 드시면 돼요. 오늘 이렇게 드레싱 하나 만들어 봤고요. 따라하기 정말 쉽고 좋은 간단한 레시피니까 많이들 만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또 드레싱 추세 자체가 예전에는 요거트며 뭐 과일이며 참깨며 굉장히 되직한 그런 찍어 먹는 소스 정도가 들어가서 샐러드에 버무려지니까 잘 안 됐어요. 샐러드 소스도 굉장히 사람들한테 좋은 평가를 못 받았었는데, 요즘 SPC에서 만드는 파리크로아상, 파리바게트 여러 군데서 만드는 그런 샐러드들 소스가 오일 베이스로 다시 바뀌고 있어. 그래서 오일 베이스 소스 만들어 놓으시면 언제든지 활용 가능하니까 만들어서 쓰세요.